무슨 일이 생겨도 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. 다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습니까, 집사님? 아멘. 믿습니다, 주여. 무슨 일이 생겨도 하루 십 분은 집중해야 합니다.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를 할 때 왕, 선지자, 제사장 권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, 집사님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전도사님. 이 언니 아무리 생각해도 수상하네. 뭐? 스카이 보낸 비결이 십 분 집중? 스카이 대학을 가서 자기 주도 학습을 하고 서밋이 된다 해도 영적인 힘 없으면 결국 정신 문제로 무너집니다. 스카이를 갈 때 미리 알고 가야 됩니다. 스카이는 수성대학교, 계명문화대학.
영진.
영진 전문대.
하루 십 분.